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가정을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. 이 시간도 가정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공급받으며 대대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기름 부음 받는 믿음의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. 특별히 가정에 질병과 가난과 저주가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완벽하게 해결되어지고 뿌리채 뽑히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기름 부어지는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자녀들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지혜와 명철과 총명과 재능과 지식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하사 우리보다 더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 축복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가정은 회복될지어다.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천대까지 충만하게 임할지어다.